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스페인 쿠예라의 전경은 그야말로 숨이 막힐 정도입니다. 구불구불한 언덕과 고요한 풍경이 어우러진 이곳은 잊지 못할 순간들을 선사합니다. 아침 햇살 속에서 마을을 내려다보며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쿠예라의 역사적인 수로를 따라 보트 투어를 즐겨보세요. 잔잔한 물 위를 항해하며 특히 저녁 노을 속에서 바라보는 수조의 모습은 그림처럼 아름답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스페인에서의 특별한 기억이 될 것입니다. 쿠예라의 로컬 카페에서 느긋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늑한 인테리어와 향긋한 커피, 그리고 예술적인 장식들이 함께 어우러진 이곳은 여행 중 잠시 쉬어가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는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El Chalet 호텔은 스페인 쿠예라의 위치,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입니다. 유연한 체크인 시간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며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최적의 장소입니다. El Chalet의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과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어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넓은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쿠예라의 매력적인 해안가에 위치한 El Chalet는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3성급 호텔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친절한 정책과 다양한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여행자의 편의를 위해 무료 와이파이, 세탁 서비스, 짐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손님들은 언제든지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 소중한 순간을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은 신선한 현지 재료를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제공하며 아늑한 분위기에서 특별한 미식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테라스 자리에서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며 식사하는 기쁨도 놓치지 마세요. El Chalet에서는 운동시설과 지역 명소를 탐방할 수 있는 투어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 접근성을 바탕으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호텔 산타마르타에서 제공하는 최상의 서비스와 다양한 편의시설로 편안하고 즐거운 휴가를 경험하세요. 해변 근처와 맛있는 조식으로 완벽한 일상이 기다립니다. 호텔 산타마르타의 객실은 당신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함께 쾌적한 침대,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편안한 밤을 선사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룸서비스를 통해 간단한 식사를 주문해보세요. 이곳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통해 스트레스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에서는 여행 가방 보관, 렌터카 및 셔틀 서비스까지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쿠예라 여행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
호텔 내에는 여유로운 일상을 즐길 수 있는 수영장과 일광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다와 가까운 위치에서 해변을 즐기고 다이빙 및 윈드서핑과 같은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식사는 호텔 산타마르타에 매일 제공되는 조식으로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스낵을 즐기며 여행 동반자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는 여러 식사 옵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산타마르타는 단순한 숙소 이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공용 라운지에서 다른 투숙객들과 소통하고 액티비티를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잊지 못할 휴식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호텔 카라벨라 2는 쿠예라 중심에 위치한 매력적인 2성급 호텔입니다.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가족여행에 최적이며 친절한 서비스로 특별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호텔 카라벨라 2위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인 편의성을 갖춘 완벽한 휴식 공간입니다. 고급 에어컨, 고화질 텔레비전, 발코니에서의 멋진 경치까지 모든 요소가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청결하고 쾌적한 환경은 여러분의 특별한 휴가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쿠예라의 중심부에 위치한 호텔 카라벨라 2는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소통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족 여행객을 위한 배려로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이 있어 부담 없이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호텔 카라벨라 2는 바, 공유 라운지 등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급 음료와 다양한 스낵을 제공하는 바에서는 친구들과의 교류뿐 아니라 혼자서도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커피숍은 신선한 커피와 베이커리를 즐길 수 있는 아늑한 공간으로 하루의 시작을 기분 좋게 열어줍니다. 매일 청결하게 관리되는 다이닝 공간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특별한 식사를 나누며 더욱 의미 있는 순간을 경험해보세요.